주요 기간산업 지원이라 되어 있는데 기간산업이 뭐죠? 기간산업. 자, 요걸요 제가 영어로 한번 써볼게요. 요 기간이라는 단어는 영어로 쓰니까 이렇게 돼요. 키. 산업은 잘 알고 있듯이 인더스트리 아닙니까? 오래간만에 철자 쓰니까 어색하네. 키가 되는 산업. 그러니까 산업에서 뭐랄까 핵심, 뭐죠? 키, 핵심, 근본 이런 느낌 듭니까? 또는 바탕 뭐 이런 개념이에요. 키 인더스트리. 이렇게 기간산업. 자, 그럼 기간산업은 어떤 게 있을까요? 자, 우리 산업이 발전하기 위해서 혹시 옛날에 그런 거 안 해봤어요? 우리 시뮬레이션 게임에서 도시 건설하고 또 뭐 해양을 개척하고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뭐 시저라는 거 있었나? 해봤어요? 시저? 너무 오래돼서 기억이 잘 안 난다. 어? 아, 문명. 문명이 이게 time warp가 되는 거 아닙니까? 토요일 저녁에 했는데 눈 떠보니까 월요일 아침이잖아. 아, 그런 거 없어요? 아니, 여러분들 게임에 중독돼 본 적 없습니까? 저는 있는데. 아, 제가 옛날에 <laughs> 게임에 한때 중독이 된 게 아니고 게임을 너무 좋아했죠. 게임을 좋아해가지고 그때 진짜 한 이틀 밤을 게임을 했던 것 같아요. 계속 게임을 하고 3일째 일어나다가 뒤로 넘어진 적이 있어요. 그만큼 제가 게임을 즐겼던 적도 있는데, 근데 어쨌든 요 기간산업, 키 인더스트리. 뭐가 있을까요? 우리가 산업이 발전하기 위해서는 도로가 있어요. 도로, 철도, 중화공업, 그 다음에 뭐 제철산업 또는 뭐 자동차 산업, 이런 거 다 기간산업이에요. 산업이 발달하는데 기본이 되는 산업을 말합니다.